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미세먼지 팁입니다. 말 그대로 그렇게 굉장한 팁은 아니고 미세먼지 팁이에요. 게임하는 데 있어서 8가지 준비했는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지도. 이거 지도를 클릭하면 이거 쓸데없이 너무 웅장합니다. 슝 하면서 하면 할수록 이게 너무 짜증나요. 그래서 이거 고치는 방법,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요, 정보 누르시고 맨 밑에 월드 맵 전환 연출 있어요. 이거를 off로 하시면 조금 좋아집니다. 조금 슉 하는 느낌이 없어졌죠. off 하면은 이렇게 좀 빨리빨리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요정족 재료 획득입니다. 이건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혹시나 해서 또 올려봅니다. 요정 캐릭으로 그리고 맨주먹으로 요말 근처에서 판, 아라크네, 페어리, 엔트 얘네들을 때리면 요정족 재료를 획득해요. 이게 요정 캐릭만 되고 무기 풀고 주먹으로 때려야 합니다. 출석 체크 최종 보상이 희귀무기 제작 비법서죠. 아마 이거 받을 때쯤엔 다들 재료 구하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받기 전에 미리 재료를 구해 놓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개구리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는 지역이 있어요. 이쪽으로 재빨리 가시면 개구리가 없네요. 이렇게 비가 온다고 개구리가 무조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지도에서 비가 내리고 있고 어떨 때 멘트가 나올 때가 있어요. 개굴개굴, 뭐 개구리가 어쩌고, 비 오는 머시기, 뭐 이런 식으로 멘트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 멘트가 나올 때, 그리고 지도에서 구름이 있고 비가 내릴 때, 거기에 가면은 개구리가 있습니다. 이 개구리들이 원킬에 죽는데 아데나를 굉장히 많이 줍니다. 특히 도중에 황금개구리가 이렇게 소환이 돼요. 황금개구리의 경우는 마리당 1000원 이상 줄 때도 있고 아덴 수급처에 굉장히 좋은 그 하나입니다만 저것만 주구장창 기다리고 있는 것은 조금 별로예요. 왜냐면 일단 오면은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몇만씩은 먹을 수 있겠지만 또 그렇게 대박은 아닙니다. 이 텔비도 있으니깐요. 뿐만 아니고 요정 법사는 광역마법으로 잡습니다. 파벌이나 프로즌으로. 그런데 기사 군주는 그게 없으니까 조금 불공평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사냥으로 안 잡히고요. 수동으로 하나하나 클릭해서 잡아야 됩니다. 뭐 갑자기 멘트 나오고 비구름 있으면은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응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용해입니다. 용해제가 원래 개당 1000아데나인데 마을에서는 용해를 공짜로 할 수 있죠. 대장장이에게 가면은 공짜로 용해해 줍니다. 사냥 도중에 무거운 아이템은 어쩔 수 없지만 법서라던가 이런 것은 조금 모아두었다가 마을에서 이렇게 용해하면 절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혈맹상점입니다. 켄트성에 가면은 혈맹상점이 있어요. 여기서 휘장을 구입할 수 있는데요. 휘장 같은 경우는 바로 착용이 가능하고 이걸 강화를 해야 돼요. 혈맹 들어가셔서 휘장 클릭하시면 여기서 강화를 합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재료는 아데나랑 명코가 필요한데 지금 저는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불가능한 상황이고 무소과금 유저도 2단계까지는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 저도 금방 될 것 같아요. 재료 보니까. 아마 나중에 과금 요소로 나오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 2단계까지는 쉬우니까 휘장 착용하시고 2단계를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경매장입니다. 이거는 팁은 아니고 알고 있어야 될 거예요. 지금 거래소에 문제가 딱 하나 있는데 뭐 한두 개가 아니죠. 여러 문제가 있겠지만 광석 지금 제일 저렴한 게 3.3다이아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개당 3.3다이아. 그래서 아마 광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사고 싶을 건데 실제로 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찾기가 어려워요. 지금은 개당으로 검색이 안 되고 그냥 단순하게 판매 금액으로만 나열이 됩니다. 지금은 쭉 둘러봐도 3.3다이아짜리는 페이지에 나오지도 않아요. 왜냐면 어느 중간까지만 보여주니까요. 찾기가 어렵습니다. 개당 3.3다이아짜리는. 보시면 다 10다이아씩에 다 올려놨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재료 팔 때 그냥 10다이아에 올리세요. 그게 얻어 걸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 제일 낮은 가격 의식하고 그것에 맞춰서 조금 소량으로 올라봤자 리스트에 안 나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저도 처음에 재료를 제일 싸게 올려도 안 팔리더라고. 그래서 뭐지 뭐지 하고 계속 봤는데 그냥 개당 10다이아씩 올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씩 얻어 걸립니다. 이것은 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알고 있어서 나쁠 것은 없잖아요. 아마 패치하겠죠. 개당 금액 검색이 가능하게끔, 아니면 리스트를 좀 늘려주게끔. 지금은 리스트가 어느 정도만 보여주기 때문에 전부 찾는 게 안 됩니다, 지금은. 그리고 이번에는 위치 찍고 그쪽으로 자동으로 걸어가는 기능, 위치 찍고 안내 기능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표식을 세웁니다. 그리고 개인 누르면 여기 이렇게 위치가 기억되고 이 위치를 클릭하고 안내 누르면 여기까지 걸어가요. 자동으로. 그래서 이제 인장 퀘스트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전부 텔레포트로 다니기는 조금 아데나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위치를 전부 찍어 놓고 처음에 이쪽으로 이동했다가 그 다음 열로 이동해서 그 다음 열로 이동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아데나도 절약되고 근처에 있는 거 이렇게 순식간에 싹 할 수 있고 나름 편리한 기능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론 그냥 텔레포트 비용을 좀 줄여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부담스러워 진짜.
아니 원시시대도 아니고 이걸 걸어가야 된다는 게 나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물론 지금 저는 걸어다니고 있는데. 그리고 위치 찍기 기능은 던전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던전에 보시면 제가 여기 위치 찍어놨죠? 위치 찍어놓고 안내 하면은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던전 안에서도 위치 찍기 기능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스킬 자동 사용 MP 제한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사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요정이에요. 요정인데 트리플만 쏘고 버프를 안 쓰는 거야, 내 캐릭터가. 예를 들어서 이런 쉴드라던가 Decrease Weight, Blast Armor, Meditation 이런 버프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트리플만 주구장창 쏘고 있어. 이런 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설정에서 편의 가신 다음에 스펠 자동 사용 MP 제한 이거 ON으로 하시고요. 그 밑에 버프 스킬 항상 자동 사용 이것도 ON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기준 MP는 본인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0%로 해놔도 버프 먼저 씁니다. 이거 이렇게 하시면 불안한 경우에는 한 3%, 4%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개구리 잡을 MP 남겨놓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거 기준 MP 좀 맞춰놓고 운영하시면 되겠죠. 뭐 이런 부분은 있으니까 본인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미세먼지 팁 몇 가지 정리를 해보았는데 사실 20가지 준비했거든요. 그런데 기억이 안 나 갑자기 막상 할라 그러다 보니까. 이거 메모하는 습관을 좀 길러야 되는데 제가 게임을 좀 띄엄띄엄 해서 그런지 이상하게 메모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 또 생각나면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참고 정도 해주시고요. 마지막 1영상 1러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소에 팔린 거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이건 4강부 팔린 거고, 거래소에 제가 6레이를 하나 올려놨어요. 참고로 레이피어는 구입한 겁니다. 450다이아인가? 주고 구입한 거고, 데이 6장은 퀘스트에서 받은 거 바른 거예요. 몰랐는데 35레벨 이후로 퀘스트 조금 미니까 데이가 좀 모이더라고요. 제가 바보가 아닌 이상 비각인을 바르진 않겠죠, 여기에. 비각인은 그냥 파는 게 정답이고 지금은. 아무튼 한방 크게 후려치고 싶습니다. 7레이 뜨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하잖아요? 어차피 날라가도 손해볼 건 있네요. 손해는 많이 보네. 이거 그냥 팔면 1000다이아 넘는데. 그래도 한방 후려칠게요. 바로 갑니다. 연출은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들었어 진짜. 제발. 세븐!
이게 욕심부린 자의 최후입니다, 여러분. 어제 오마망으로 벌었던 거 그대로 날려먹은 거죠. 이렇게 마지막 교훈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서글픈 것은 저는 지금 6요활을 착용하고 있다는 거. 6요활 끼고 있는데 용레이 질러버렸죠. 게임 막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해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